세계 명작 고전소설 헤르만 헤세 싯다르타. 삶 자체가 수행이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과 진리를 갈망합니다. 하지만 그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작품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는 그 질문에 대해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싯다르타는 고대 인도의 브라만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지혜롭고 총명했던 그는 어느 날 세상의 고통과 무상을 직면하며 진리를 찾기 위해 집을 떠납니다. 수행자들이 사는 숲에 들어가 금욕과 명상을 실천했지만 그것만으로는 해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다시 길을 떠나 도시에서 상인과 연인 카말라를 만나 쾌락과 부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물질의 세계도 결국 공허함을 안겨줍니다. 모든 것을 버린 뒤 싯다르타는 한강가에서 배를 젓는 뱃사공 바수데바와 함께 지내며 강을 통해 깨닫습니다. 강은 흘러가지만 그 안에는 과거와 미래 모든 것이 함께 존재한다. 모든 것은 연결돼 있고 진리는 설명이 아닌 직접 살아낸 경험 속에서 다가온다. 싯다르타는 말합니다. 책으로만 진리를 알 수는 없습니다. 고통도 방황도 사랑도 모두 삶의 진짜 스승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삶 그 자체를 살아낸 자만이 얻는 것이라는 거요. 요즘 우리도 종종 이런 생각을 하죠. 지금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행복은 왜 멀리 있는 걸까? 싯다르타는 그 여정을 보여줍니다. 책이 아닌 경험, 말이 아닌 침묵, 쫓는 것이 아닌 머무는 것의 의미. 싯다르타는 단지 한 사람의 깨달음의 기록이 아닙니다. 바쁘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 모두가 잊고 있던 진짜 자기를 마주하는 거울입니다.